맛있어요. 호 블루라인 자, 정거장입니다. 예, 여기서 지나가면, 이 길로 쭉 지나가면 데크길하고 이제 나뉘게 됩니다. 예, 이게 진입로고요. 예, 엘씨티에서 가깝게 있습니다. 해변 열차 타는 곳, 스카이 캡슐 타는 곳, 예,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예, 스카이 캡슐은 위로 올라가고, 아, 해변 열차는 쪽으로 가고, 해운대 열차에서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내리는 바람에 복잡했습니다. 잠시. 예. 자, 이제 이렇게 벗어났습니다.
송정까지 가네요, 여기.
아, 송정, 청사포, 미포에서 송정까지 가는, 예, 데크길을 지금 자전거를 끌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포 끝집.
여기가 미포 끝집이고, 미포 끝집 주차장이 저렇게 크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입니다. 황금빛 바다 물결입니다. 이쪽 광안대교까지 다 보이네요. 여기 달맞이재라는 곳에 작은 터널을 만들어 놨습니다. 데크를 만들기 전에는 여기가 절벽이니까 이렇게 만들어졌을 수 있습니다. 잠시만. 음, 이쁘네. 커피점 디아트 앞에서 청사포, 예, 항구가 보이는 디아트예요.
Hey, I've seen your face before.
자, 이제 청사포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엠티비랜드 김진홍입니다. 지난 한 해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아침입니다. 항상 안전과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시 청사포에서 송정으로 다시 데크길을 따라서 또 걸어가고 있습니다. 안 올라 하는 우리, 어, 강쌤을 억지로 <laughs> 데리고 <laughs> 가고 있습니다. <laughs> 걷는 거 싫다고 자전거 타고 가자는 거, 송정 끝까지 이 길을 한번 왔으니까 걸어서든 끝까지 가보자고, 예, 했더니 지금 대불만으로 뒤에서 걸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안 올라간 사람 억지로 데리고 왔더니 지금 얼굴에 불만이 한가득입니다. 스카이워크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다릿돌 전망대입니다. 다릿돌 전망대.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오늘. 여기 송정에서 보면 저 끝에가 보이거든요. 사람들이 너무 많고요. 이천이십삼 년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예, 영상도 있고, 네. 다릿돌 전망대 느린 우체통도 있고.
되겠습니까?
아, 이건 무겁습니다.
예?
무겁습니다.
한번 한번
어, 들어보십시오. 무겁습니다. 현재는, 예, 풀샥이라서.
갈까요?
예.
저희 물 안 마셔요.
아, 물 한 모금 하고 가야지.
계묘년 토끼해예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이 데크길을 하루 종일 걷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물 정말 깨끗하네.
예, 정말 물도 깨끗하고, 예. 켜져 있었네. 구덕포입니다. 구덕포. 음. 자, 송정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만한 넘버원 하고, 예. 대박입니다. 냄새 완전 죽입니다. <laughs> 예, 끝까지 걸어간다고 해놔놓으니까, 예, 이 내려가면 되는데, 자전거 타고 가면 되는데, 우리 지금 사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안 갔다 그러니까 몸살하겠다. 밖에가 없어.
포입니다. 구덕포 일 점 사사 킬로미터. 예, 풍경 카페입니다. 예. 음, 고양이 인형도 있고, 지금. 어우, 여기에, 예, 송정 해수욕장 위쪽으로 왔습니다. 예. 자, 송정역입니다. 송정역 앞으로 해가지고 내리로 해서, 예, 그 다음에 기장으로, 반송으로 이렇게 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계획을 수정합니다. 송정에서 달맞이 고개 넘어가지고 해월정으로 해서 엘씨티 앞으로 해가지고, 예, 대강중학교로 해서 온천천으로 복귀하는 그 코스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달맞이 길로 올라왔습니다.
따라갑니다. 여기에서 왼쪽으로 가면 송정터널이고, 이 길로 가면 달맞이 길이 됩니다. 송정에서 해운대 방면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출발이 오르막이지. 여기는 별로 오르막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여기는 거의 밋밋하지. 예, 여기 뭐 거의 평지 수준입니다, 이게.
아, 저기 오르막 있다.
<laughs> 눈에 막 속지 마소.
이렇게 바짝 붙다니.
다 오른 줄 알았더니 오르막, 박식 오르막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밟고, 예, 열심히 밟고,
먼저 가요.
자, 예, 추월합니다, 여러분. 예.
이제 안 찍어도 돼요.
이 안쪽으로 쭉 가면 정자 있는 것이 해마루입니다. 해마루. 바닷가에서 보면 해마루가 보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아,
예. 이 바람 소리. 예. 예. 예, 달맞이로로 접어들었습니다. 예, 저 조금만 가면 해월정입니다. 해월정에 한번 섰다 갑시다. 자, 해월정에 왔습니다.
잘 타네.
뭐가 잘 탄다고.
내가 내리막 찍어놨는데 완전히 쌩 하고 그래.
내리막이니까. 오, 이렇게 하면 해운대 달맞이는 안 나온다, 그지? 달 토끼, 헬멧에 토끼, 귀. 옆에 뿔처럼. 더 올려야 되는데 귀가 쫑곳.
달토끼예요.
달 토끼. 됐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은 사직동에서 출발해서 어, 온천천, 수영천, 해운대를 해가지고 송정 로드까지, 그리고 지금 해월정으로 자전거 타고 돌아왔습니다. 네. 이제 안락동 쪽으로 좌회전 합니다. 걷는 거는, 걷는 거는 다 빼먹고, 예.
아, 힘들어.
정말 자전거도 많고 사람도 많고, 예, 해운대에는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동네 역 팔 번 출구로 왔습니다. 이제 당 떨어져서 빵 먹고 있습니다. 이제 팥빵, 통팥빵, 예, 통팥빵.
팥빵. 내가 좋아하는 팥빵. 어?
예.
배고파요.
예.
<laughs>
<laughs>
Yesterday is gone like the tide, it's gone like the night. The stars in the sky and the sun is here to wash over you, to make you brand new, show you how to shine. And let's forget the things we can't change, the tears and the shame. We've so much to gain if our hearts beat for the here and the now. We'll make it somehow. What do you say?